계산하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육에서 b를 빼는 거지. 그럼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오. 두 번째 건 정리하고 a 플러스 b지? 계산하면 삼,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. 다음 얘를 먼저 정리해야겠죠. a 마 b 플러스 c 마이너스 a니까 아, 마 b 더하기 c. 그럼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xy 마 삼에다가 c를 더해. 그럼 마 x제곱 마 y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마 구. x에 대한 내림차순이니까 가장 항이 큰 거. 그 다음엔 요거지. 그치? 이 와이엑스 마 y제곱 마 구. 다음을 계산할게요. a랑 b를 곱하면 분배하면 되지, 이렇게. 그럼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. 그 다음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. 아, 그래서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. 그럼 이제 비씨도 곱해보면 얘를 요렇게 다 전개하면 되겠지. x 네제곱 더하기 이 엑스 세제곱 마 x제곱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 x, 그 다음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 일. 계산하면 x 네제곱 플러스 이 엑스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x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 일. 그치? 그 다음에 삼 번은 얘를 분배하면 비에이 더하기 비씨니까 얘랑 얘를 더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두 개를 더해주면 x 네제곱 플러스 오 엑스 세제곱 더하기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. 다음 상수항이 마사니까 상수항은 여기서만 나오지. 그럼 a가 마 이네. 그럼 x제곱의 계수니까 요거랑 요거지. 그럼 마삼 마이니까 정답은 마오. 다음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 플러스 이 에이비니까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는 육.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, 아, 여기 플러스 사 에이비지?
얘 사에이비 그럼 사니까 팔. 얘가 플러스 이에이비 그럼 사 더하기 이니까 육. 얘는 공식 a-b의 세제곱 플러스 삼에이비 a 마 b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삼 곱하기 이, 팔 더하기 육이니까 십사.